자, 이번 그림은 40피스짜리 꽃밭의 풍경입니다. 이건 어머님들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애벌레들도 있고 나비, 풍뎅이, 벌, 꽃도 다 있잖아요. 나이가 들면서 꽃 같은 것이 좋아지잖아요. 옛날에 엄마들이 꽃 같은 거 키우고 그러면은 아 정말 막 그랬는데 저는 관심이 없어서 저희 엄마가 굉장히 꽃을 좋아하시거든요. 그래서 막 꽃 가꾸고 겨울에 한국에서 춥다고 꽃 안에다 들여놓고 그러면은 아우 저런 걸 왜 해 막 그랬는데 제가 엄마 나이가 되니까 꽃에 관심이 가지더라고요. 그래서 엄마들의 프로필 사진에는 꽃들이 많아요. 자, 이제 꽃밭 한번 해볼게요. 이것도 지금 밑에 여기 그림을 밑에 깔고 처음 해볼게요. 분류하겠습니다. 네, 코너. 요거는 요건가요? 꽃 코너, 애벌레, 요게 버섯, 보라색 잠자리인 것 같아요. 여기다 일단 놔볼게요. 노란 눈 있죠? 꽃하고 잠자리 눈. 이게 여기 아닌가요? 아, 꽃이 여기도 있네요. 요렇게 비슷하죠? 노랑하고 색깔이 여기. 네. 보라색 달팽이. 얘도 있네요. 얘도 여기 보라색 비슷한 그림. 얘는 여기로 들어가면 될 것 같고, 꽃.
여긴가요? 네, 요 꽃 이파리가 여기 맞네요. 얘도 꽃인데, 아, 여기 이렇게 벌, 여기 바탕, 네, 얘는 꿀벌, 눈, 하늘색, 네, 여기 맞는 것 같죠? 빨간, 네, 여기 하늘색은 위에 있겠죠? 네, 여기 메뚜기, 초록색 여기 같아요. 꽃잎 끝에 하늘색, 벌, 벌, 벌. 색깔이 여기랑 맞네요. 요건 메뚜기. 자, 핑크 눈이 여기 있어요. 이렇게만 놔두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이렇게 발이 있어요. 안 맞네요. 요건 그러면 나중에. 요건 나중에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다 놔두고 눈, 눈, 눈. 네. 얼굴 부분이 제일 먼저 쉽죠? 이렇게 여기 놔두고 꽃 어떻게 될까요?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눈이 있네요. 눈 아니고 여기? 아, 이렇게 되네요. 날개. 얘는 노랑에 요건 핑크는 여기다 모아 놓을게요. 핑크 들어가 있는 건데 이렇게 맞죠? 여기 이렇게 그림이. 이것도 빨강, 이것도 핑크가 있는데 이거 한꺼번에 모아 놓을게요. 버섯, 얘는 어딜까요? 노랑하고 이렇게 그림이 맞아요. 하늘, 하늘인데 보라색이 좀 있어요. 요거는 아니 꽃이 있고 위로 가고, 얘는 여기 있어요. 그림이. 얘도 요 얼굴, 그 다음에 브라우니 이렇게 들어가고, 날개가 이렇게 들어가고, 눈 이렇게 눈이 맞죠? 네, 이렇게 해서 40피스짜리 완성시켜 봤거든요. 퍼즐을 하면 어떤 효과가 있는지 그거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집중력이 향상됩니다. 이거는 나이 드신 분이나 어린 학생들, 애기들한테도 적용되는 거죠. 산만하고 활동량이 많은 사람이라면 평소에 좋아하는 캐릭터나 동물이나 꽃이 그려진 퍼즐을 맞춰보게 하면 좋아요. 요즘 아이들은 뽀로로나 시크릿 주주 같은 거 이런 그림을 주게 되면은 한 곳에 집중을 해요. 그런 환경들이 조성이 되면 산만함이 줄어드는 효과가 있죠. 다만 이 퍼즐을 하는 사람의 수준보다 높은 퍼즐을 주게 되면은 거부감을 일으키기 쉽고요. 너무 많은 개수의 퍼즐이나 조각이 적은 퍼즐들을 하게 되면은 집중력이 떨어질 수 있어요. 쉬운 것부터 시작해서 차근차근 수준을 높여가면 됩니다. 욕심이 앞서서 처음 하는 사람들한테 100피스짜리 그런 걸 주게 되면은 으악 하고 도망가겠죠. 그렇지만 이렇게 24피스짜리 하면서 밑에 그림을 받쳐서 해보고 또 시시하다고 그러면은 그림을 빼고 또 한번 도전해보는 거, 그런 게 집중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이겠죠. 여러분, 우리 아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어떤 그림을 좋아할까? 우리 엄마가 어떤 그림을 좋아할까? 무엇을 좋아할까 생각하셔서 퍼즐을 준비해 보세요. 퍼즐하러 놀러와 Puzzle아줌마 재미있으셨나요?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